육 일 지방선거 전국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치인 이십 점 육이 퍼센트를 기록한 가운데 대구는 십사 점 팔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경북은 이십삼 점 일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사전투표함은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 투표 참관인이 서명한 특수봉인지를 붙여 선관위가 관리하는 특정 장소에 보관됩니다. 이 투표함은 유월 일일 투표 마감 시간 이후에 개표소로 옮겨집니다. 경북 군위에서 대리투표 의혹을 받고 있는 마을 이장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 이장은 혐의를 모두 인정했으며 선관위는 해당 투표지에 대해 모두 무효 처리한다고 밝혔습니다. 봉화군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한 군수 후보들의 해법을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뉴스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 사전투표에서 대구가 전국 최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이틀 동안 진행됐던 지방선거 사전투표율은 전국이 지방선거 역대 최고치인 이십 점 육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대구는 십사 점 팔 퍼센트, 경북은 이십삼 점 일구 퍼센트로 지난 칠 회 지방선거 때보다 낮았고 지난 대선과 비교해서도 상대적으로 저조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전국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불거진 사전투표 불신론에도 유권자들의 참여는 어느 때보다 높았는데요. 그렇다면 내가 투표한 사전투표용지는 어디서 어떻게 보관되고 있을까요? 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 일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지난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이틀간 전국에서 일제히 실시됐습니다. 본인 주소지가 아니더라도 전국 어디서나 신분증만 있으면 투표할 수 있어 최근 사전투표에 대한 선호도가 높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사전투표에서 부정선거 의혹 논란이 일면서 일각에서 사전투표 불신론이 일었지만 성숙한 민주시민의식으로 높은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그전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 보니까, 오늘 보니까는 뭐 잘 됐네요, 오늘은. 이게 걱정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혹시 그 사전투표함 어떻게 보관되는지 알고 계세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사전투표함은 어떻게 보관될까? 투표가 완료된 사전투표함이 지역 선관위로 들어옵니다. 투표함에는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 투표 참관인이 서명한 특수 봉인지가 부착돼 있습니다. 선관위로 옮겨진 투표함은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가 작동되는 특정 장소에 보관됩니다.
이곳은 사전투표함이 보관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문이 굳게 닫혀져 있는데요. 이 투표함은 유월 일일 투표 마감 시간 이후에 개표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관 장소 밖에서도 실시간으로 내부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출입문은 지문인식 시건장치가 부착돼 있고 선관위 직원과 정당 관계자 등 세 명이 동의해야 출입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사무실에 씨씨티비가 어, 촬영되는 이십사 시간 촬영되는 장소에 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장소에는 어, 보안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지문 인식을 하고 출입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또 출입할 시에 저, 양주시 선관위 사무국장과 또 국민의힘 민주당 정당 추천위원이 참여한 가운데 어, 업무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전투표에 참여한 유권자는 구백십만여 명, 전체 유권자 사천사백만여 명 가운데 이십 점 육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역대 지방선거 최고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대선에 비해서는 십오 퍼센트가량 낮지만 종전 지방선거 최고 사전투표율을 기록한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지방선거에 비해 영 점 사팔 퍼센트포인트가 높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라남도가 삼십일 점 영사 퍼센트의 투표율로 가장 높고 강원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전북 이십사 점 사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가장 낮은 곳은 대구광역시로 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사전투표는 지난 이천십삼 년 재보궐선거 때 도입 이후 전국 단위로는 이천십사 년 제육 회 지방선거 때 처음 실시됐습니다. 사전투표 도입 이후 지방선거 역대 최고 투표율을 기록한 만큼 이번 선거 최종 투표율은 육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경북 군위에서 대리투표 의혹을 받고 있는 마을 이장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장 A씨는 거소투표 대상 다섯 명에게 배달된 투표 용지를 가로채 몰래 투표한 뒤 투표용지를 선관위로 발송한 혐의입니다. 이외에 당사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거소투표자로 등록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주로 팔십 대 안팎의 고령자로 팔십 대 B씨 등 마을 주민 두 명이 사전투표를 하러 갔다가 이미 거소투표를 한 것으로 확인돼 투표하지 못했다고 경찰에 신고하며 알려졌습니다. 마을이장 A씨는 이십구일 대구지법 의성지원에서 열린 영장실질심사에서 자신의 혐의를 모두 인정했으며 선관위는 해당 투표지에 대해 모두 무효 처리한다고 밝혔습니다. 봉화 군수선거는 민주당과 국민의힘, 무소속 삼 자 구도로 치러지는데요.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후보 모두 인구 감소 문제 해결을 시급한 과제로 꼽았는데요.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기준 봉화군 전체 인구수는 삼만 오백칠십이 명, 최근 오 년 새 이천육백여 명이 줄었습니다. 지속적인 인구 감소 문제를 놓고 후보들마다 다양한 해법을 내놨습니다.
임지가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남수 후보는 봉화에서 살고 싶어도 경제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며 살만한 상황을 만드는 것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 동네 학자로서 또 봉화군민 모두에게 지급되는 농어촌 기본소득을 지급하고 농민수당도 농가가 아닌 농민 개개인에게 주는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농민의, 농촌에서 최소한 경제 기반을 바탕으로 봉화에서도 살만한 환경을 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비후보
국민의힘 박현국 후보는 주거와 복지, 문화 등 수준 있는 생활 환경을 갖춘 정주 여건을 조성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봉화에서 태어나 봉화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국민이 가장 시급한 과제들에 대해 청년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한 좋은 일자리, 청년 일자리 창출과 인구 유입을 위한 봉화만의 먹거리 사업을 추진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지만 주거, 복지, 문화 등 수준 있는 생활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봉화가 인구 소멸의 위기에서 벗어나기는 힘들 것으로 생각합니다.
무소속 이봉진 후보는 따뜻한 청년 맞춤 정책과 봉화에만 있는 내한성 녹차를 관광 상품화해 인구 소멸 위기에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녹차 재배를 하는 명인이 있는데요. 이 녹차는 원래 아열대 식물인데 봉화에는 특허와 정보, 경험이 있는 것이 다른 후보와의 차이점. 녹차 재배를 하는 명인이 있는데요.
네.
이 녹차는 원래 아열대 식물인데 봉화에는 내한성을 가진 녹차가 있습니다.
어.
예, 이건 세계에 봉화에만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녹차와 자생식물, 꽃차, 그리고 식물세포 디자인을 융복합해서 자연과 과학, 교육과 놀이로 관광상품을 만들면.
청년층이 외부로 빠져나가면서 지방 소멸 위기가 한층 더 심각해진 봉화군. 어떤 후보의 해법이 정책으로 추진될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대구 수성구 을선거구에서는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진행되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맞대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김용락 후보는 대구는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이 전국 꼴찌라며 지역 발전 예산 확보를 위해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화가 밥이다, 김용락이 답이다라는 슬로건을 앞세워 수성구를 국제적 한류 문화도시로 만들겠다며 나섰습니다.
아름다운 수성못과 청동기 어, 유적이 있는 상동, 포동, 그리고 칠만석이라는 대공연장이 가능한 대구 스테디움을 연결하는 수성 아트벨트를 조성해서 K-팝, K-드라마, K-시네마 이런 어, 한류 문화를 진작해서 어, 대구 시민들의 먹을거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국민의힘 이인선 후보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 인수위원으로 활동했다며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수성구 발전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계속되는 수성의 꿈이라는 타이틀로 직전 공약을 이어가면서 수성 남부선 도시철도 건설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우선에 수성을을 수성 남부선 건설과 저 진밭골 문화 클러스터 그리고 수성못을 보행 클러스터를 만들고 싶고 이 수성못을 대한민국의 명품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먼저 수성 남부선은 현재 대구시 계획과 국토교통부의 계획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열심히 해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구 수성구청장 선거에 나선 두 후보들도 만나보겠습니다. 대구시의회 부의장을 지낸 강인구 후보는 미국 보스턴처럼이라는 문구를 내세우고 있는데요. 교육과 문화, 예술, 스포츠 구단을 육성해 수성구를 발전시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중에서도 문화예술, 체육 스포츠를 복합하는 것이 칠천석 규모의 실내 체육관을 고산 연호지구에 짓겠다는 겁니다. 동계 프로스포츠단을 유치하고 비시즌에는 대중 공연장 비티에스 나훈아 조용필을 유치해서 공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현직 수성구청장인 김대권 후보는 차별화된 유일한 수성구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교육 수준을 높이고 교통 인프라를 발전시켜 도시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입장입니다.
드론공항을 유치해서 교통 중심으로 가는 문제, 또 국제학교나 키움과 관련돼서 핵심적 프로그램을 갖고 가는 것, 이런 것을 통해서 교육 선도도시로 가는 것, 지역의 미술도시로서 아니면 수상공연장으로서의 문화 인프라를 통해서 도시를 유일하게 해가는 것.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지역에 어떤 이슈들 있었는지 종합해 주시죠.
네, 육 일 지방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주 열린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 후보자 티비토론의 주요 내용 요약해보고요. 사전투표 상황 정리해봅니다. 끝으로 이십칠 일 폐회한 대구 세계가스총회의 논란과 성과 짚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대구시장 후보자 토론의 주요 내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지난 이십육 일 열린 대구시장 후보자 토론회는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의 청문회를 방불케 할 만큼 홍 후보에게 질문이 집중됐습니다. 특히 제이 대구의료원 건립 문제만 공통 질문을 포함해 세 차례 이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재헌, 정의당 한민정 후보가 제이 의료원 신속 건립을 약속하고 있지만 홍 후보는 분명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홍 후보는 이날도 건립을 약속하지 않았고 대신 시민들이 공공의료를 잘못 알고 있다며 수급이 충분하면 공공의료원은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홍 후보는 이날 또 한 번 버럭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홍 후보는 한민정 후보가 기자나 다른 정치인이 지적할 때마다 못됐다고 하는데 본인이야말로 막말하는 못된 정치인이 아니냐고 비판하자 가짠다며 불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경북도지사 후보자 토론회에서도 여러 이슈들이 있었다고요.
네, 지난 이십오일 열린 경북도지사 후보자 토론회에선 한물간 색깔론이 다시 소환됐습니다. 국민의힘 이철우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임미애 후보를 향해 북핵 문제를 질의하다가 북한이 주적이라고 생각하느냐는 물음을 던졌습니다. 임 후보는 저에게 이념 공세를 하는 것이냐며 대한민국 헌법에 의하면 동포라고 답했습니다. 이 후보와 임 후보는 원자력 발전소 문제를 두고도 큰 이견을 보였습니다. 이 후보는 소형 모듈 원자로, 원자로 특화 국가산단을 경북에 조성하겠다는 입장을 강조해, 강조했고, 임 후보는 소형 원자로가 실용화 가능성이 낮고 여전히 핵폐기물 처리 시설도 확보하지 못한 점 등을 짚으면서 경북을 친환경 재생에너지 메카로 만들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뉴스민 이상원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삼십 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대구가 삼백일 명, 경북이 사백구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대구는 지난주 월요일보다 백팔십 명 줄었고 경북은 삼백오십사 명 줄어든 수치입니다. 중증 환자 전담병상 가동률은 대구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경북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여유가 있습니다. 비전 이천이십이 지역의 희망을 엘지헬로비전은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특집 개표방송을 진행합니다. 우리 지역 단체장과 의원은 누가 될지 시시각각 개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채널 이십오 번 지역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제팔 회 지방선거 개표방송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